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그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러한 본문은 아주 간단한 두 가지 사실 진술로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다는 것이었고, 또 다른 한 가지는 그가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은 지극히 단순하지만 과거 요나의 형태와 비교할 때 참으로 대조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요나는 선민들이 거하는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존중받는 위치에 있었고 사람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인도하는 사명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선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부 의사를 표명하고, 더 나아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하나님이 가라 하신 니느웨와 정반대되는 다시스로 향하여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사역지에서 사명자로 감당해야 할 사명을 거부하고 불순종을 고집하였던 것입니다. 그랬던 그가 이제 물고기에게 삼킨 바 되어 뱃속에서 회개의 기도를 올리며 하나님을 향한 헌신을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의 형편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이 얼마나 역겹고 견디기 힘든 악취가 풍겼을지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을 것입니다. 그를 삼킨 물고기 뱃속의 소화액, 그리고 그 큰 물고기가 그동안 삼키고 소화시키는 중에 있을 각종 사체들이 역겨운 냄새를 풍겼을 것입니다. 또 자기 목숨을 이성 없는 물고기에게 맡겨야 하는 상황은 요나로 하여금 참으로 비참한 생각을 갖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처럼 비참한 자리에서 그는 비로소 기도하였고 그가 마땅히 하나님께 취해야 할 자세를 취하였습니다. 물론 인간적인 시각에서 볼 때 그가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선지자로서 존중을 받았던 때와 지금의 상황은 그야말로 천양지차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고 불순종을 자행한 것과 지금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 것 중 어떤 것이 그에게 더 유익할지는 너무나도 자명하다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하여 우리가 어디에 거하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어떤 삶을 살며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가 더욱 중요한 것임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실로 어느 곳에 거하느냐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거하는 곳도 복된 곳, 은혜로운 곳, 가치 있다는 곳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러나 제 아무리 복되고 은혜롭고 가치 있는 곳이라 여겨지는 자리에서도 불순종, 죄악을 고집한다면 그것은 도리어 스스로 그 선곳을 저주스럽고 비참한 곳으로 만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지상의 복락원이라 일컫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른 결과 온 세상에 저주와 형벌, 사망이 초래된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반면 헛된 우상을 섬기는 죄악의 땅 애굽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한 요셉, 징계와 심판의 자리라 할 수 있는 바벨론에서도 뜻을 정하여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다짐하고 그대로 행한 다니엘과 그것의 친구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삶에 대해 들었고 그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아는 자로 어디에 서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 오로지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 의와 순종의 삶, 경건과 거룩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7장 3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아멘.